그거 없어요? 그, 얘 친구 우디 없어요?
없어요.
네, 그래요.
네. 네.
그렇습니다.
예.
뭐 앞으로 다 나오실까요? 나갈까요? 예, 한번 일어나 보세요. 네, 오세요. 오세요. 성진 씨,
예.
저 성진 씨 담당인 특수효과 받았어요. 이거.
죄송한데 저도 있어요.
에? 아, 형도 있어요?
저도 있어요. 예.
그럼 다 같이 특수효과 해볼까요? 네. 아, 이건 형 담당인데. 재밌죠? 네. 네. 우리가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를 했는데 이번에 쇼미 뉴스 파트 1 앨범은 저희가 진짜 뭔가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고 있는 앨범이고, 비록 지금 이렇게 있지만 네, 되게 강렬한 <laughs> 음악이에요. 네. 하여튼 이번에 한 주 동안 음악 방송하면서 진짜 많이 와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힘 많이 받았었고, 또 마이데이 자부심, 그 뭐라 하더라? 마부심? 대부심? 우리는 마이데이에게 자부심은 마대부심이죠. 마대. 그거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야광 밴드가 이런 데서도 되게 이쁘더라고요. 몰랐는데 근데 하여튼 뭔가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오늘로 이제 1주차 음악방송을 마무리했습니다. 다들 피곤하셨을 것 같아요. 아니에요? 피곤했을 것 같은데. 그래요? 알겠어요. 오늘 뭐 또 어땠어요? 팬사인회 했는데 마이크요.
<laughs> 오늘 사인을 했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오랜만에 본 얼굴들도 있고 약간 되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. 예. 너무 안 어색해도 돼요. 예. 저희가 다 알아서 리드해 줄게요.
오, 멋있다.
아, 그리고
아, 나는 되게 오랜만에 해서 되게 쑥스럽던데.
아 진짜 연예인이 덜 됐어.
아, 멀었나 보다.
좋겠다. 연예인 다 돼서.
어? 아, 얘는 뭐 날 때부터 연예인 다 됐지.
아, 그 뭐지? 이런 말 해도 되는 건가? 아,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그치, 맞지, 맞지. 아, 난 잘 모르겠어. 너무 여러분 너무 막 무리하지 마요. 진짜 저희는 항상 그냥 행복하니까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돼요, 진짜. 예, 예, 예. <laughs>
그쵸? 건강을 잘 챙겨야 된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사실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이게 저희가 이제 저희 데뷔한 지 한 3년? 거의 활동한 지 3년 됐는데 앞으로 이제 저희는 꾸준히 계속 할 거거든요. 뭐 10년이고 20년이고 할 거니까 그러려면 건강을 잘 챙겨야 돼요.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건강을 잘 챙겨야 되기 때문에 건강을 잘 챙기라고 동훈 씨가 말해주셨습니다.
그래요.
아, 번역기세요?
아, 예, 예,
<laughs> 아, 예.
사실 그 매일 이제 아침에 우리가 사녹할 때도 아니면 생방할 때도 여러분이 와서 원하시는데 항상 나가면서 원필이가 아 되게 피곤하실 텐데 너무 고맙다라는 말 되게 자주 하거든요. 근데 진짜 우리 진짜 고맙거든요. 막 사람들 중간에서 되게 크게 막 뺑뺑 해줄 때마다 되게 안심이 돼요, 막. 그래서 진짜 고마워요. 진짜 여러분 항상 고맙습니다.
저 이제 제가 무슨 말 할지 지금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제이 씨가 방금 말해가지고 생각난대요. 저 너무 고맙고 너무 웃겼던 게 저희끼리 이제 마이데이끼리 있을 때도 되게 함성 소리가 엄청 나거든요. 근데 그 업그레이드 될 때가 있어요. 이제 한 공간에 다른 팬분들 계실 때 이제 마이데이 분들이 분명히 그 숫자가 그 전보다 적거든요. 근데 막 그냥 막 온 힘을 다해주시는데 괜히 막 행복하고 막 짠하다고 해야 되나? 막 괜히
예.
찡한 거, 그런 게 있더라고요.
뭉클하다고, 네. 네, 그렇죠.
그래서
확실히 근데 그런 게 있어요. 진짜 저희만 이제 사녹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저희 팬분들만 딱 있잖아요. 그래서 와, 진짜 이거 약간 공연장 같다. 사실 그 방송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익숙치 않아요. 아직까지는 조금 아직까지는 낯을 가리는 관계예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여기 딱 서 있잖아요. 그러면 어? 여기 약간 여기 공연장이네. 그냥 오케이 한번 돌아보자 하고 다시 갈 수 있어요. 진짜 여러분들의 힘이 엄청납니다. 근데 사녹할 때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같이 해주는데, 근데 사실 또 이렇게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팬분들이 정말 많이 다른 팬분들 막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 이러면 저희 팬분들이 또 아까보다는 적어요. 근데 아까보다 소리가 엄청 커요. 진짜 자부심을 느껴요.
그래요.
와, 요 정도구나. 그럼 그냥 네, 으쓱하죠. 저희 어깨 요거 올라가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목 좀 아끼세요.
<laughs>
목 관리 하셔야 돼요, 진짜로 다.
아, 그럼요.
네, 저희 하는 것만큼 하세요.
진짜 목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
네, 진짜로. 저는 오늘 팬싸인회 처음 이제 앨범 나오고 했는데 앞으로 남은 것들도 꽤 있을 거예요. 네, 아무튼 우리 계속 재밌게 해봅시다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 조심해서 들어가요.
네, 오늘도 행복하세요. 나 이거 한 5분 기다리고 있었어.
바이, 감사합니다.